네, 반갑습니다. 황실모터스의 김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쉽게 말하면 AMG죠. 할리데이비슨은 CVO죠. 자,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차량입니다. 자, 근데 이 차량은 2012년식인데요. 연식이 꽤 오래되었죠. 근데 관리 상태나 그리고 무엇보다 주행거리가 정말 짧습니다. 아주 관리 잘 된 그런 레트로하면서도 클래식한 CVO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들과 파츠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설명 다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황실모터스는 여러분들의 바이크를 매입, 그리고 위탁 판매, 그리고 바이크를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기본적인 대차 작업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이크의 전체적인 영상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바이크 먼저 보시죠. 자, 지금부터 이 차량의 디테일한 옵션들부터 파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말 많으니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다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 윈드스크린 같은 경우는 예나 지금이나 CVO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작고 엣지 있는 윈드스크린이 장착되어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크롬 몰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크롬 몰딩은 단순 디자인이 아닌 기본적인 시그널이 연동된 그런 크롬 몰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향 지시등을 했을 때도 모두 연동되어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가 총 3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할리 데이비슨의 정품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어느 정도 연식이 되었기 때문에 할로겐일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요건 전부 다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쪽 보시면 시그널 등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좌우의 무릎 베어링 보시면 좌우의 안개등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 프론트 포크 보시면 좌우에는 크롬으로 굉장히 두꺼운 프론트 포크가 위치해 있고요. 이 프론트 포크 바로 아래쪽 보시면, 바로 위쪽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 작업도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전면 휀다 보도록 할게요. 전면 휀다 같은 경우는 스트리트 글라이드 특징이 휀다가 굉장히 길게 빠져 있습니다. 굉장히 길게 빠져 있고요. 전체적인 도장이나 문양은 예나 지금이나 전부 다 데칼이 아닌 도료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중 도료, 삼중 도료를 사용해서 이렇게 겹으로 쌓아서 출고되곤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 차주분께서 주차를 하시는 과정에 이 휀다를 박으면서 약간 상처가, 데미지가 있었다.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프론트 포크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좌우의 더블 디스크에 기본적인 할리 데이비슨의 정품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VO 하면 정말 고성능 바이크죠. 거기에 걸맞게 제동성도 굉장히 우수한 순정 브레이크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axle cap 같은 경우도 할리 데이비슨의 로고가 각인이 된 axle cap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현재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7개의 날로 되어 있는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황실모터스는 이런 크롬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광택 작업으로 모두 살리기 때문에 거의 거울과 흡사할 정도로 깨끗하게 닦아내곤 합니다. 휠 상태 정말 컨디션 좋고요. 차량 자체가 전체적인 크롬 파츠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이 크롬을 잘 살려놔서 정말 새 차 같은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무릎 페어링 쪽 보도록 할게요. 무릎 페어링 같은 경우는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무릎 페어링이 장착이 되어 나오고요. 그냥 단순히 무릎 페어링을 튜닝한 것 같은 경우는 보통 안에 내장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순종이기 때문에 안쪽에 보시면 하만카돈이라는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더욱더 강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기름 탱크 안쪽 보시면 이렇게 차대 보시면 차대 안쪽도 원래라면 그냥 단순 블랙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크롬 커버로 마감을 해두셔서 일체감 정말 좋고 크롬 상태도 정말 훌륭하다, 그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같은 경우는 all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크롬을 살리다 보니까 엔진룸을 봤을 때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크롬을 다 살려놓고 보니까 엔진룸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110 스크리밍 이글 저 엔진 그 흡기를 봤을 때 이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퍼포먼스가 이 크롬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110이라고 했을 때는 현재 1803cc의 고배기량 차량이고요. 그리고 엔진룸을 감싸고 있는 이런 중통들이나 이런 부분에도 차주분께서 전부 크롬 커버로 추가로 더 작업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런 구멍구멍 뚫려 있는 것들이 보통 할리 데이비슨 CVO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페달이나 기어 페달 같은 경우 그렇게 포인트를 많이 살렸었는데요. 이런 부분도 저렇게 튜닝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걸 의도하고 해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엔진 열을 보호할 수 있는 deflector 작업 모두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자분의 발판 또한 마찬가지로 할리 데이비슨의 정품 확장 발판 키트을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이 부분마저도 고무 패킹을 제외하고는 모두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기름 탱크 쪽 보도록 할게요. 자, 기름 탱크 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CVO 전용 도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데칼이 아닌 도료를 두 번, 세 번 더 떼서 이렇게 단차를 내서 만들어낸 그런 도료고요. 그리고 주유 캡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해골 문양이 있는 걸로 변경을 해 두셨습니다. 센터에는 할리 데이비슨의 로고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트 같은 경우는 순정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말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 우수하고요. 확실히 이런 CVO 같은 경우는 가죽 자체가 좋아서 그런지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무드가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등받이 장착되어 있고요. 동승자분의 등받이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정품 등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짐을 올려놓을 수 있는 rack 작업 모두 완료되어 있습니다. 가방을 올리시거나 해서 소지품 같은 걸 묶어 놓아서 장거리 투어하실 때 많이 사용되는 그런 rack 작업이죠. 자, 이제 saddlebag 쪽 보도록 할게요. 자, saddlebag 특이점이 있습니다. saddlebag 보호가드가 크롬입니다. 저는 사실상 이 할리 데이비슨 차량부터 시작해서 뭐 엔진 보호가드나 saddlebag 보호가드를 정말 많이 봤는데요. 뭐 saddlebag 보호가드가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그리고 심지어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정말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saddlebag 상태 정말 훌륭하고요. saddlebag에도 마찬가지로 스피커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VO 당연히 도장 작업 모두 완료되어 있고요. 요 도료 바로 아래쪽 보시면 이 할리 데이비슨 로고와 CVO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도료지만 아래는 데칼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addlebag 바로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우측으로 쿵하면서 이 돌부리에 상처를 입은 흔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데미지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에서 보셨을 때는 요즘 나오는 스트리트 글라이드와 정말 다를 게 하나 없습니다. 정말 예쁘게 잘 꾸며져 있고요. 뒤쪽에 블랙박스 작업 완료되어 있고 좌우에는 기본적인 시그널 등이 연동된 그런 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방향지시등 넣어주시고 좌측 넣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모두 시그널 등이 연동된 LED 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는 할리 데이비슨의 CVO 전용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가 정말 훌륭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 배기음 체크하실 때 꼭 사운드 볼륨을 높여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좌측 무릎 페어링부터 보도록 할게요. 좌측 무릎 페어링도 마찬가지로 우측과 동일하게 안개등 작업되어 있고요. 우측과 동일하게 스피커 내장되어 있고 하이웨그 peg 작업, 그리고 자, 발판 쪽 보시면 발판 당연히 연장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할리 데이비슨의 정품 발판이고요. 스탠드 연착기 되어 있고 제일 필요로 한 시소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뚫린 게 이 CVO 감성인데요. 아, 이 차량은 CVO 차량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락션 커버 크롬이나 primary 같은 경우 이 컨디션 보이시죠? 정말 이게 13년이 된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 커버 작업 되어 있고요. 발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컨디션 정말 좋게 유지되고 있고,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좌측 샌드백 보호가드 작업되어 있고, 이쪽 같은 경우는 샌드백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도장 상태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마찬가지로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 이 차량은 총 6개가 내장되어 있다, 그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묵직합니다. 묵직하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롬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크롬 파츠 잘 살아 있고요. 클러치의 강도 중간에서 약간, 약간 중상입니다. 상까지는 아니고 약간 중에서 조금 더 높은 정도고요. 클러치 같은 경우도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뭉치들 컨디션 보이시죠? 이게 정말 13년이 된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 뭉치들 컨디션 좋습니다. 요즘은 4, 5년만 돼도 이런 뭉치들의 방향지시 이런 것들이 많이 쓰는 것들은 지워지기 마련인데요. 이건 역시나 굉장히 내구도가 높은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페어링 쪽 보시면 앞쪽 페어링, 전면 페어링 보시면 계기판 굉장히 아날로그 하면서도 심플하게 잘 되어 있고요. 차주분께서 약간 블링 블링한 이런 이렇게 다이아몬드 느낌이 나는 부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좌측에는 배터리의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계기판이 위치해 있고요. 우측은 엔진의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계기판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유 게이지는 어디 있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들 바로 아래쪽 보시면 주유 게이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에 보시면 이 할리 데이비슨의 로고가 LED로 들어옵니다. 시동을 끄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전원을 켰을 때는 LED 등이 들어옵니다. 굉장히 야간 주행할 때 잘 보이고 선명하다는 거. 자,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도 전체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자, 오일 커버도 정말 깨끗하게 컨디션 좋게 유지되고 있고요. 핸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우에는 사이드미러가 두 개 위치해 있고 페어링에도 하나씩 더 달려 있다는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12년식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차량의 시트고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스트리트 글라이드 자체는 신형, 구형 나눌 거 없이 기본적으로 시트고가 높지 않고, 그리고 시트 자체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CVO 전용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등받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 정말 편하고요. 시트의 높이도 높지 않아서 제가 신발을 신었을 때 키가 약 170에서 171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키임에도 불구하고 편하게 시트에 앉아서 양발이 지면에 다 닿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판 같은 경우도 연장 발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를 올려 놓으셨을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보다 다리가 훨씬 길고 키가 크신 분들을 위해서 하이웨이 peg 작업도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앉아 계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차량의 시동 영상과 함께 그리고 배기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CVO 전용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돌렸을 때 현재 키로수 36,306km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동을 걸어서 CVO 전용 배기의 사운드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 스타트. 자, 이 차량의 소모품 상태 한번 확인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 80%, 뒤 타이어 80%, 그리고 브레이크 라이닝 같은 경우도 앞쪽은 70%, 뒤쪽은 80%, 컨디션 정말 좋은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엔진 오일 같은 경우도 교환하시고 500km 밖에 주행을 안 하셨기 때문에 넉넉하게 5000km 정도는 주행을 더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2년식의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36,300km 주행된 상태고요. 그리고 옵션들과 각종 파츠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옵션가와 튜닝가는 앞으로 제외하도록 하겠지만 어느 정도 예상 정도 수치는 다들 아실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소모품 상태도 정말 좋았습니다. 대체로 80%, 70% 이상씩 남았었고요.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한 4,000km, 5,000km 정도 뒤에 교환을 하셔도 될 정도로 컨디션 좋은 상태였습니다. 자, 이 차량의 제일 중요한 거는 소비자 판매 가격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1,880만 원입니다. 1,880만 원이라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와 실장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빠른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황실모터스는 여러분들의 바이크를 매입, 그리고 위탁 판매, 그리고 바이크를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본인의 바이크와 함께 대차 작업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